애인이 있을 때 다른 이성의 전화번호나 인스타를 따는 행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런 같은 것 좀 물어보지 않으면 안 돼? 뭐 저게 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왜 물어보는 건데? 뭐 어떻게 생각하고 자시고 할 게 있어? 뭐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데 저거를? 의견이 나뉠 만한 일이야? 저런 상황이 의견이 나뉠 만한 주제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차라리 여우님, 조로랑 마르코랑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이런 건 의견이 나뉠 수 있지. 그러니까 이런 질문을 들고 오면 사견을 나눠볼 수 있겠지만 애인 있는데 딴 여자 딴 남자 전번 따고 인스타 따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는 뭐 의견을 나눌 필요가 없는 내용이잖아. 너 정신 안 차리니? 뭐 하는 거야? 마르코가 이긴다고요? 조로랑 마르코가 진지하게 싸우면 마르코가 이긴다고요? 마르킁킁 마르쿵쿵 마르킁킁 쫑쫑쫑쫑쫑. 아, 마르코가 이긴다고요? 하늘을 날잖아. 마르코가 한 대라도 때리러 올 때 이미 쳐 맞을 것 같은데? 아니, 싸움이라는 건 결국에 서로 때린다는 거잖아. 그럼 마르코도 결국에는 조로 때리려면 가까이 와야 되거든? 계속 날라서 하늘에서 정신공격만 할 거야? 에, 찐따 새끼 너 못 나르지? 저 새끼 날지도 못해요. 날개도 없쥬. 나는 불사존디 이런다고? 아, 뭐 이렇게 싸워? 뭐 정신공격만 할 거야. 결국에는 싸운다라는 건 내가 조로를 때리러 가야 되잖아. 내가 마르코야. 마르코가 날르고 있어도 조로를 때리기 위해 가야잖아. 조로를 때리기 위해 가는데 그러면 조로는 그냥 기다리다가 오면 후드려 패면 되는 거잖아. 왔을 때 후드려 패고 또 날아가서 회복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또 와? 그거는 그리고 회복 같은 경우는 어디까지나 그러니까 2년 전 정산결 전쟁 같은 데 보면 막 키자루의 공격 막 뽀로로로롱 맞아도 막 쫙 회복하고 이래. 하지만 패기라는 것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고 패기가 점점 더 진화한 상태잖아. 그러면 이 열매로서의 회복력도 한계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따지면 하늘 나는 애들은 안 나는 애들 다 이기네 무조건. 그리고 봐봐, 백수해적단의 킹도 하늘을 날라요. 근데 조로가 이겼어요, 졌어요? 이겼어요. 왜 킹도 하늘 나르는데 져? 심지어 킹은 원거리 공격했는데 졌어. 왜? 조로 어떻게 했어? 돌 밟고 뛰어가갖고 뱄거든. <laughs> 튀어나가는 돌멩이를 밟고 뛰어가갖고 팼다니까? 나는 조로가 킹을 잡는 순간 이미 조로는 마르코도 잡아. 요즘 원피스는 그런 현실적인 상성보다는 그냥 센 놈이 센 느낌이라. 아, 저것도 꽤나 흥미로운 것 같아.
나 저 생각은 안 해봤는데 맞아. 그러니까 나는 요즘에 그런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원피스가 옛날에는 루피가 크로커다일 잡을 때 어떻게 했어요? 물 뱉고 막 피로 해갖고 적셔갖고 때렸어. 패기 없이도 그냥 모래는 젖으면 맞아 이러고 때렸어. 그런 속성이 있었어. 옛날에 포켓몬스터처럼 약간. 그리고 고무고무로다가 에넬 잡을 때 어떻게 했어요? 에넬이 전기 빵 쏘면 고무는 전기 안 통해? 퍽! 그렇게 이겼었어. 근데 요즘 원피스는 그냥 센 놈이 세. 그것도 맞아. 뭐 날라다니고 뭐 하고 이런 게 이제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센 놈이 세다. 이거 틀린 말 아닌 것 같아. 그래가지고 나는 조로가 이긴다고 봅니다. 저거 되게 괜찮은 말인 것 같아요. 나는 조로가 이긴다고 봅니다. 예. 그리고 만약에 조로가 뭐 로우 배에 있는 베포를 이겼어. 그럼 마르코 못 이겨. 혹은 키드 배에 있는 킬러를 이겼어. 그럼 마르코 못 이겨. 근데 조로가 흰수염과 동시대에 있던 해적인 카이도우 그 배의 사채관을 하나를 이긴 거잖아. 흰수염의 이제 대장 중에 하나인 마르코, 카이도의 대장 중에 하나인 킹, 이렇게 봤을 때 거의 같은 급으로 볼 수 있다. 애초에 그리고 킹 나이가 40대예요. 40대. 파워의 최전성기인 시기야. 거의 원피스로 따지면. 이거는 조로가 마르코를 충분히 킹을 꺾는 순간 마르코를 이길 수 있다라는 이게 나온 거나 다름이 없다. 이거 자체가 이미 조로는 마르코를 이길 수 있다라는 증명이 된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여기서 종종 이제 마르코 빠들이 마르코를 빠는 이유가 뭐냐면, 아닌데? 마르코는 킹과 퀸을 동시에 억제하고 있었는데? 그 잠깐 동안 억제했지. 얘네 살리는 동안 시간 끌긴 했지. 근데 못 이겼잖아요? 못 이겼어. 그리고 작중에서 그럼 얘네들이 마르코에게 치명적인 한 대라도 맞았냐? 작중에 그런 표현조차 없어. 마르코가 얘네들한테 한 방씩 매겼어. 그냥 일로 와. 땅! 너도 와. 땅! 한 방씩 매겼어. 존나 아파. 아! 이 상태를 만든 상태에서 조로랑 싸워서 조로가 이기고 뭐 그런 거면 모르겠는데, 킹은 전혀 없이 지금 조로랑 거의 풀 파워 싸움을 했는, 풀 파워. 내가 지금 마르코랑 싸워서 체력적으로 좀 떨어져 있어라는 경향도 전혀 보이지 않은 마르코는 시간벌이 했다. 시간벌이가 왜 내가 가능하다고 느끼냐면, 현상인 루피, 그 루피 상대로 물론 압도적으로 쳐맞지만 루치도 싸워. 루치도 한동안 싸워. 시간 끈다고. 어느 정도 파워가 올라오면 시간 버는 건 가능하다. 근데 이기는 건 다른 얘기다 이거야. 이기는 거는. 그럼 마르코 이긴 사람 누구 있는데요?
그럼 마르코가 이긴 사람은 누구 있는데? 마르코는 이긴 사람 없어. 마르코를 이긴 사람도 없는데 마르코도 이긴 사람이 없어. 마르코 뭐 밥들 턴 거 말고 진짜로 급 높은 애들로 가면 마르코가 그러면 사체간 중에 이긴 사람 누구 있는데? 없잖아. 조로는 사체간 중에 킹 하나를 이겼잖아. 근데 마르코는 사체간 중에 누구 이겼는데? 마르코도 없어. 씨. 매치업이 안 된 거지. 그 매치업이 안 된 건데 어떻게 증명할 건데 그러면? 매치업이 될 건덕지도 없나 보지 그러면. 결국에는 마르코도 이긴 거 없다고. 저거는 마르코한테 지지라는 거에 뒷받침이 되진 않아. 킹이 마르코급이라고 어떻게 증명하? 카이도랑 흰수염이 같은 선상에 있었으니까 추측을 하는 거지. 그러면 마르코가 조로를 이길 수 있다라는 증명은 어떻게 함? 마르코가 킹보다 위라는 증명은 어떻게 함? 매한가지지 그거는. 그럼 마르코가 킹을 이긴 적이 없는데 킹보다 세다라는 증명은 뭘로 함? 마르코가 킹을 때려 눕힌 적이 없는데? 아니 그니까 왜 조로라는 거야? 내가 지금 설명했잖아. 내가 생각하기에는 흰수염과 카이도는 같은 사항이었고 거기에 밑에 있던 부선장급 애들이잖아. 그 중에 하나를 그러면은 만화 내에서는 결국에는 카이도 최강의 생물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카이도는 원피스에서 이 세계관에서 최강의 생물이라고 표현하는 괴물 해적으로 표현하고 흰수염 또한 대해적 시대를 이끄는 뉴 게이트로 표현한단 말이지. 그리고 사항들의 파워 밸런스는 사실상 만화 내에서 밝혀진 거는 없다. 사항은 이 만화 내에서 파워 밸런스를 밝히기도 애매한 게 샹크스를 제외하고는 흰수염 그리고 빅맘 그리고 카이도 이 셋 다 록스 해적단 한 해적단에서 같이 있었잖아. 그런 설정이 의미가 없는 게 그래 그러는 거 그러니까 의미가 없다고. 결국 최강으로 표현된다고 다 그 사항은. 그러니까 나는 그 사항을 동일하게 본다는 거야. 애초에 흰수염도 최강, 카이도우도 최강의 생물. 그러니까 다 최강으로 표현하잖아. 그러니까 나는 그거는 걔네들은 누가 세다라고 표현할 수 없으니까 나는 걔네들을 그냥 동일하게 묶는다. 그걸 동일하게 보는 순간 그러면 걔네들이 부선장으로 둘 만한 거의 부성장급으로 볼 만한 애들 그 정도의 서사라면 마르코와 흰수염 서사는 깊이 안 나왔어. 근데 만화 내에서도 그리고 이 킹의 서사를 보면 카이도가 킹을 찾아가 직접 찾아가서 함께 하자. 뭐 주워오고 이런 게 아니라 킹은 이미 카이도가 데리러 갔을 때 이미 킹은 졸라 세. 루나리아족의 피를 이어받은 그 마지막 혈족 느낌으로다가 해가지고 그 킹한테 카이도가 가서 데려왔단 말이지. 그러니까 요 정도의 서사가 있는 정도의 이제 캐릭터라면 파워는 원피스 내에서 손에 꼽은 강자일 것이다. 그렇다면 서사가 크게 밝혀지지 않은 마르코, 나는 오히려 마르코를 되게 높이 평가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마르코는 말 그대로 애니 내에서 어떠한 전투신이 크게 없었어. 물론 키자루랑 잠깐 맞다이, 뭐 대장들과 잠깐 맞다이, 뭐 이번에 킹퀸을 잡고 시간벌이 이런 것들은 나왔지만 사실은 마르코가 풀 파워로 싸우는 장면은 제대로 나온 게 없어. 만화 내에서 표현이 안 돼 있단 말이야. 그렇다고 그럼 흰수염과의 서사에 대해서 깊이 나왔냐, 마르코의 출생부터 해가지고 뭐 이런 것들이 막 깊이 나왔냐, 그런 것도 크게 없어. 그런 것도 크게 없기 때문에 사실 마르코의 파워는 정말 미지수에 가깝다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킹 같은 경우에 서사를 보면 킹이 설정 자체도 그리고 루나리아족이고 뭐고 많잖아. 걔는 막는 것만 하는 거라고. 한 번씩 막은 것만. 막은 거는 킹도 할 수 있어. 냉정하게 나는 킹도 키자루 한 번 막을 수 있어. 킹도 아카이누 한 번 막을 수 있어. 막는 거는 다 된다. 그러니까 아니 그렇게 반박을 하지 말고 내 설정을 들어보라고. 얘들아 봐봐. 그러니까 이거는 싸우고 자시고 할 필요도 없는 내용이야. 그러니까 지금 이게 니네 말대로 지금 PD님이랑 지금 말대로 보면은, 자, 사항 싸운 적이 없는데 방금 나한테 그랬지. 마르코를 쓰러뜨린 게 누군데요? 그럼 마르코가 진 적은 어디 있는데요? 마르코가 이긴 적은 어디 있는데요? 없는데 어떻게 함? 그래 모르는 거야. 씨, 모르는 걸로 대체 나한테 왜 지랄하냐고. 그러니까 모르는 거니까 증명된 걸로만 하고 나머지는 그냥 설정을 추측하겠다고. 나는 사황들은 동일하게 본다고. 카이도, 빅그맘, 흰수염, 이 얘네들은 다 샹크스 얘네들을 그냥 동일선상에 둔다고 나는. 얘네들을. 왜? 누가 더 센지 모르니까. 누가 더 센지 정확히 모르니까. 그래요. 본인들 말대로. 그리고 서사가 안 나왔어. 싸운 적이 없으니까. 그래 서사도 모르니까. 그래서 나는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그 급으로만 하겠다. 얘네들이 주가가 있어. 뭐 주가가 있거나 뭐 이런 것만 모르겠는데 뭐 기업 규모가 있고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얘네들이 진짜 파워 밸런스는 모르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을 나는 다 동일하게 두겠다는 거야. 사항은. 그러면 이 순간 얘네 밑에 있는 이제 대장급 애들도 그냥 다 동일하게 두겠다. 모르는 애들은. 만약에 근데 마르코가 제대로 전투신이 많이 나왔어. 그랬으면 마르코의 전투력을 추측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겠지. 그러면 조로가 킹을 꺾었지만 마르코한테는 안 돼. 혹은 마르코는 무조건 조로한테 져. 이런 게 나올 수 있겠지만 안 나왔으니까 얘네들을 그냥 동일선상에 두겠다. 자, 그리고 여기서 보면 지금 현 킹이 최전성기냐라고 봤을 때 솔직히 원피스 내에선 40몇 세가 이제 최전성기로 얘기하잖아. 근데 나는 킹이 최전성기일까? 전성기라고 보기가 어렵다고 또 생각도 하거든 한편으로는. 왜냐면 얘는 루나리아 족이니까.
인간이 아니고. 그랬을 때 보고, 그리고 오다 센세가 보면은 이제 현재 성장하는 애들, 현재 성장 중인 루키들 중에서도 이제 루피 해적단은 이 상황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는 저거잖아. 그럼 얘네들은 얘네들가 파워 밸런스 얘네들은 쭉 올려줘야 돼. 근데 그냥 올려줘야 돼? 아니지. 얘는 누구야? 주인공 배에 탄 선원들이잖아. 나는 솔직히 말하면 조로는 그렇다 쳐도 난 상디가 갑자기 너무 세졌다 생각하거든. 나 상디 이해 안 되거든. 상디의 파워 나도 이해는 안 돼. 막 퀸 씨, 후드라 발로 까는 거 나 이해 안 되거든. 이해 안 되지만 얘네들이 상디도 그렇게 존나 제르마 하면서 존나게 키워준 이유는 뭐예요? 얘네들이 해적왕 돼야 되거든. 루피가 해적왕 돼야 되는 거야. <laughs> 만화 주인공이 그래. 그래서 조로도 불 붙여준 거야 이제. 루피도 보면은 솔직히 말하면 루피가 카이도 잡는 그림 조금 급하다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왜냐면 이전까지의 행보에 비해서 갑자기 파워가 너무 확 상승했다라는 느낌이 들거든. 그렇게 봤을 때 나는 지금 오다 센세가 얘네들을 선택한 거예요. 이제 야, 루피 슬슬 해적왕 까오 보여줘야겠다. 해적왕이 뭐예요? 사항 위야. 어떻게 보면 사황 위, 해적왕 king number one. 얘네 number one 포스 보여줘야겠다. 얘네들 지금 확 키워주기 시작한 거거든. 그랬을 때 얘네들은 이제 이 사황 중에서도 상위권에 존재해야 한다. 그래서 루피가 카이도 잡는 그림을 보여주는 순간 얘네들도 부선장에 위치해 있는 이 얘네들 또한 이 얘네들보다 상위권에 존재하는 위치에 가야 된다. 나는 이제 요런 느낌으로 접근하는 거지. 얘네들이 싸운 모습만으로, 만화 속에서 보여준 모습만으로 무조건 마르코가 조로보다 약해라고 얘기하기는 애매할 수 있지. 하지만 이제 루피는 해적왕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니카니카 열매에 각성을 했고, 그러면서 카이도를 잡았고, 카이도는 나는 개인적으로 상황 중에서도 폼을 잘 유지하는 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보면은 빅맘은 전성기 때에 비해 살 드륵드륵 돼지됐고, 흰수염 죽을 때쯤에 이거 링게한 뭐 몇 개 꽂고 있고 막 늙어가지고. 근데 카이도만 존나 근육 빵빵해갖고 컹컹 걸어다니잖아. 하늘에서 올라가서 뛰어내리고 혼자. 어? 그러니까 현 폼을 굉장히 잘 유지한 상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샹크스 제외하고. 뭐 샹크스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왼팔 뜨거고. 근데 그 중에 가장 전성기 때의 포스를 잘 유지하고 있는 상황 중에 하나는 카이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카이도를 니카니카 열매를 각성하면서 잡았다라는 것은 루피는 해적왕으로서의 충분한 가치를 증명했다. 만화에서 서사에서 보면 해적왕 골디로저도 레일리 데리러 갈 때 서사가 막 있어요.
그러면 분명 마르코도 흰수염과 서사가 깊이 있을 거야. 깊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빅맘이야 지 자식들로 하는 거니까 뭐 그렇다 치더라도 다 이 연대가 끈끈할 거라고 생각을 해. 분명 있을 거야. 마르코도 안 나왔지만 있을 거야. 킹처럼. 연대야 당연히 있겠지. 그래서 마르코도 굉장히 강할 거라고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루피는 해적왕이 돼야 되잖아. 그래서 카이도 잡는 모습을 보여줬잖아. 그러면 요 밑에 애들도 지금 상급에 있는 강자들은 대부분 잡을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해적왕이 아닌데 무슨 해적왕은 아니지만 그에 준하는 가치를 증명했다고 방금 얘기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지금 루피가 카이도를 잡듯이 조로도 그에 준하는 애들을 다 잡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 그리고 잡을 수 있다고도 생각한다. 그렇게 따지면은 벤베크만도 묶어야 되냐? 나는 묶어야 된다고 보는 타입이다. 왜? 벤베크만도 나온 게 없으니까. 그냥 위치로밖에 설명할 방법이 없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보여준 폼만으로는 조로가 가장 상위권을 차지하는 게 맞다. 왜냐면 모르니까. 벤베크만이든 마르코든 보여주는 게 없잖아. 지금 보여준 게 없잖아. 물론 나는 샹크스배는 약간 논외로 쳐도 된다고 생각은 해요. 왜냐면 작중행보의 느낌이 달라서. 개인적으로는. 왜냐면 기존 상황이었던 빅맘, 흰수염, 카이도는 어느 정도 이미 강자의 반열에 올라가 있던 사람이고, 얘네들은 골디로저랑 함께 활동을 했던 애잖아. 근데 이 샹크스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얘네들에 비하면 초신성이지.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이미 기존의 적들에 비하면 초신성. 그러니까 흰수염이나 이런 애들이 슬슬 건강도 나빠지고 할 때 샹크스는 한창 이제 떠올랐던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은 얘가 폼이 한창 위긴 하다. 그리고 지금 작중에서 나오는 것들을 보면은 샹크스는 천룡인의 피를 물려받았다는 게 거의 확정이 됐고, 그죠? 그리고 오로성과 이렇게 연대가 있다는 것도 나왔고 해서 약간은 샹크스 같은 경우는 이 새는 조금 그래도 비밀이가 좀 들어있는 배기 때문에 아직은 밝혀질 게 많아서 약간은 어려운 문제라고 볼 수 있다. 하지만 나는 이 샹크스를 제외한 나머지 배들에서는 최상위권에 속한 게 맞다 라고 나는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요거는. 근데 이거는 마르코가 더 세다 해도 나는 이견은 없어. 왜냐면 뭐 마르코가 세다는 사람들도 마르코가 센 이유들에 대한 이유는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거에 대해서 반박하기가 어려운 게 밝혀진 게 없어. 특히나 마르코는 더더욱 없어. 나는 일단은 조로랑 샹크스는 난 모른다로 봅니다, 그냥. 그리고 나머지 대신 흰수염, 카이도, 빅맘에 있는 모든 사체가는 조로가 잡을 수 있다. 모든 부선장급보다는 최상위가 조로다 라고 생각을 한다.
나는 되게 비스타를 낮게 봐. <laughs> 비스타를 낮게 보는데 비스타 별로 높게 안 봐요. 근데 비스타가 전상전쟁에서 미호크를 막아. 근데 미호크가 검기를 이렇게 팍 날려요. 근데 비스타가 탕 튕겨내. 근데 비스타는 거기서 기술을 써요. 뭐 로즈로후인가? 뭐 그거를 쓴단 말이야. 근데 아무렇지도 않게 미호크가 평타로 팡 튕겨내. 로즈론드를 평타로. 근데 그 평타를 비스타는 두 손으로 탕 해서 막아. 그래서 아니 비스타 X밥인데라고 생각했어. 근데 <laughs> 어떤 애가 댓글에 달았는데 내가 이 짤을 보고 어씨 비스타 센가 이랬어. 뭐냐면 야 비스타가 막은 평타가 이거라고 <laughs> 했는데 아니 이게 야 비스타가 막은 평타가 이거라고 했는데 씨 비스타 존나 센가? <laughs> 비스타 존나 센가? 이런 생각이 약간 들기도 했다..